제목: 병원과 환자와의 의료사고 소송 문제. 변호사님, 저는 병원 원무과 직원입니다. 어느 날 저는 평소처럼 업무를 처리하고 있었는데 보험회사에서 환자 동의를 받은 진료기록 발급 동의서를 제출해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서류를 출력해서 드렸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환자 한 분이 저희 병원에 전화를 걸어왔습니다. 저는 처음에 본인 확인을 위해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앞자리, 즉 생년월일을 물어봤습니다. 그런데 그 환자가 차트 내용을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. 혹시 성형에 관한 내용이 있나요? 그 내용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차트를 고치고 바꿔줄 수 있나요? 라고 물어보셨습니다. 저는 당황했지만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. 차트는 의사가 작성하는 것이고 이미 서류는 나갔습니다. 그건 저희가 어찌할 수 없습니다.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런데 실수로 의사 선생님이 작성한 초진 차트 내용을 대충 읽어드리고 말았습니다. 정말 큰 실수였지요. 정확히는 아니지만 대충 초진 차트 내용을 유선 전화로 말해버린 것입니다. 이후로도 그 환자는 계속해서 귀찮게 하셨습니다. 십구 년도에 성형을 했고 이십일 년도에 코 수술을 했는데 그 내용이 없나요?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. 저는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. 라고 대답했습니다. 결론적으로 제가 그 사람에 대한 정보를 말해버린 셈이었습니다. 원래 직접 병원에 와서 서류를 발급받고 확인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. 물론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지만 만약 그 환자가 저와의 통화를 녹취하여 고소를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도와주세요. 살려주세요. 이천만 원 벌금이나 감옥살이를 할까봐 너무 두렵습니다. 변호사님, 이 이야기는 저의 작은 실수에서 시작된 것입니다. 하지만 저는 이 일을 통해 더욱 신중하게 업무를 처리할 것임을 다짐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는 환자분들께 더욱 친절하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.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사건, 사고 관련하여 드라마틱하게 글을 작성해 봤습니다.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웨이.